상가재건축에서 구분 소유자가 행방불명돼서 소재지를 알 수 없을 때 그 경우에는 재건축 결의가 완성된 날로부터 2개월 이내에 매도 청구 소송을 먼저 제기해야 합니다. 제가 승소했던 판례에서 나온 쟁점이었습니다. 상가재건축 하다 보면은 오래된 건물이기 때문에 구분 소유자를 찾지 못한 경우가 있어요. 특히 지분 구분 소유자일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재건축 결의가 완성됐다 하더라도 이분들에게 최고를 할 수가 없고 이 최고 기간인 2개월이 지나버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재건축 미동의자에 대한 최고기간 2개월 지나기 전에 먼저 이분들에게 매도 청구 소송을 제기하고 이 매도 청구 소송 안에 이런 매도 청구 소송을 먼저 제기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런 최고기간 2개월을 지킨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게 판례의 입장입니다.